중구 통합방위협의회 회의가 지난 7일 중구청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김은숙 중구청장을 비롯해 중구 통합방위협의회 위원 등 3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위원들은 열린 구정과 생활복지, 지역개발, 문화관광 등 행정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통합방위협의회 발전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제27회 부산 생활체육축전이 지난 6일 부산 아시아드 보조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부산시와 부산시체육회 주최로 열린 부산 생활체육축전 개막식에는 부산시 체육회와 각 구군 체육회 임원과 동호인 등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부산 생활체육축전에는 축구와 배드민턴, 테니스와 게이트볼, 족구, 국학기공, 볼링, 체조, 검도 등 16개 종목에서 136명이 참여했습니다. 경기는 부산 아시아드 보조경기장과 사직 실내체육관 등 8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중구는 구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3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건전하고 성평등한 조직문화 조성을 위한 성매매 가정폭력 예방 직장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한국범죄학연구소 염건령 선임연구원이 성매매와 가정폭력 사례, 처벌 규정, 법령 안내, 건전한 성가치관 함양 등을 내용으로 강의했습니다. 중구가 1일 광일초등학교 대강당 한빛관에서 원도심 중장년층 구직자를 위한 2016년 중구 일자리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간호사, 경비, 고객 상담 등 다양한 직종의 구인업체 50곳이 참여했습니다. 700여 명의 구직자가 일자리 박람회에 방문해 현장 면접, 서류 접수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받았습니다. 중구 장애인 복지증진대회가 지난 3일 민주공원 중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중구 장애인협회 주관으로 사랑나눔 큰잔치와 함께 열린 이날 행사에는 김은숙 중구청장과 최진봉 중구의회 의장, 최영규 부산시의회 의원, 장애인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박준희, 배영숙 중구 장애인협회 자문위원이 부산시장상을 받는 등 부산 지역 장애인들의 재활자립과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로자들에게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